아, 이걸 진작에 껐어야 됐는데, 에어컨.
아, 네. 공항에 사람이 없어요.
인천공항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이야.
어, 아까 택시에서 받은 물이랑, 근데 저희가 여섯 시 오십 분 비행기거든요. 근데 지금 두 시 삼십사 분이라서 네 시간 남았습니다. 여섯 시 오십 분 쿠알라룸푸르. 오. 아, 저건 체크인 카운터잖아. H로 가야 되네. 두 시 삼십 분 인천국제공항 일 터미널의 모습입니다.
경기장 가면 하는 그거.
어어어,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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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것도 영일영일 막 이렇게 하는 거겠지.
어머. 네 시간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요. 그래서 롯데리아에 갑니다. <gasps> 롯데리아 사람 엄청 많아요. 또 뭐뭐?
응?
물 같네. 어, 혹시 종이에요?
콘샐러드 주네?
오, 갑니다. 한 줄짜리 탑승구 들어가는 건 처음인데요. 저기 듀티 프리 픽업 있습니다. 저기 가서 받아오면 되는 것 같아요. 응? 해 뜬다.
음! 멸치 맛 나는데? 여기 있네, 멸치.
난 my style인데? 음, 특이하네. 코코넛 향이 나네.
어, 이거 약간 중독되네? 밥 비벼 먹는 거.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까지 걸어서 한 십 몇 분 정도 되거든요. 근데 비가 엄청 오고는 그 뒤로 갑자기 엄청 시원한 거예요. 이 끈적임 하나 없는 엄청 시원하고 그래가지고 온도를 봤더니 이십구 도인 거예요. 말레이시아로 튀서 왔다 그러면 아무도 못 믿겠지? 왜냐면 저도 못 믿었으니까요. 여기입니다. 와, 여러분 여기가 더 스퀘어입니다. 와우. 와우.
와, 새우가 이만한 게.
이거 뭐요?
이거 봐요.
천팔백 원이.
<laughs>
바나나 뭐야, 이거 조그마한 거.
어머, 이거, 이거 과카몰리인가 보자.
아까 먹을래 꼭?
비싼데?
오, 삼천 원.
하나에?
삼천오백 원?
하나에? 여보, 딸기를 이렇게 깜찍하게 팔아? 딸기 삼천 원 비싼데?
육천 원?
비싼데? 오, jackfruit. 여보, 나 이거 먹고 싶어. Jackfruit. Jackfruit honey 먹고 싶어, 이거.
어, 파인애플 천오백 원.
어, 여보, 두리안이야.
파인애플 천오백 원.
천오백 원?
<laughs> 어.
한 통에?
이것 봐.
아니, 얘 천오백 원이야.
천오백 원.
그러니까. 근데 왜 일본에서 왔나 봐. 여보, 두리안 여보 먹고 싶다고 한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숙소에서 먹으면 냄새 나니까 어디 다 다른 데 나가서 먹자.
아, 나 이거 하나 먹어도 돼?
그래.
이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야채가 엄청 싸네. 야채가.
어, 삼백 원.
여보, 이거 가지 깜찍이 좀 보세요.
이거 오가닉이래. 어, 망고다. 망고 천, 망고 천 원.
그러니까 망고 있다 했잖아. 망고 삼백 원인데?
이건 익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보다.
그러게.
어, 이거 봐봐. 어, 어디 갔어 또? 아이, 왜 저렇게, 왜 저렇게 빨리 가?
이런 거 우리나라 팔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거 껍질콩 안 팔잖아.
천오백 원.
오. 어, 우와. 스파이시 치킨 맛은 뭔데? 이거 외국에만 파는 거 아니야 혹시? 헐, 이게 다 신라면이네. 어, 어, 티코가 종류별로 있다니.
브로콜리 이거잖아.
그러니까 삼천 원. 비싸네.
모닝 운동을 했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비치기도 있고 에어컨도 있습니다. 이 런닝머신 view가 장난 아니죠. 여기서 나오면은 수영장이 있어요.
준이는 그랩 가지러 갔고요. 저는 오늘 업로드할 거 최종 채색 작업하는 중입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삼 분이거든요. 근데 한국 시간으로 열한 시 이십삼 분이니까요. 한 시간 남았네요. 예약 업로드 걸어놓고 밥 먹고 나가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오늘 쇼핑몰 갈 거예요. 첫 배달 음식입니다.
Chicken noodle soup.
스티, stewed chicken? 오, 레전드.
하나는 하나는 마른 거.
국물도 이렇게 다, 국물도 이렇게 다 따로 이렇게인데 이거를 여기다가 해야 되겠는데? 국물도 떼고 해야 되니까.
어, 이십,
하나씩 넣으래. 어. 오늘 지하철 타고 시내로 갑니다. 사 분 뒤에 버스가, 아, 지하철이 온대요. 오늘, 오늘 어디로 가지? 여기로 갑니다.
저기 있네, University. 유티엠.
그리고 센트럴 마켓입니다. 아, 여기 구경을 조금 하려고 합니다. 지하철 타고 왔는데 생각보다 올만하네요. 지하철역에서 바로 보여. 이거 쿵푸 마스터야. 이거는 근데 이백십? 이백십. 이거 봐, 색감 장난 아니지?
Uh, this one older, Daredevil, nineteen sixty-seven. Uh,
말레이시아는 사람이 이렇게 건너는 신호등이에요? 완전 신기하네.
서울이가 있네?
우동,
어, 그러네.
불고기라면.
짭짤하네.
어, 이거 신라면. 여보, 이거 신라면이야. 그때 그거 수리아몰 갑니다.
갑자기, 갑자기 한국.
여기 트윈타워고요. 어? 이제 잘란알로 야시장 가려고 여기에서 그랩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그랩을 탔고요.
저기 삼성 있다.
잘란알로 갑니다. 하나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차가 너무 막히고. 여기가 잘란알로 야시장입니다.
일 킬로미터에
와, 망고 엄청나게. 어, 망고밥이야. 잭프루트 밥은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망고밥 뭐 먹어보려면 먹어봐.
이거 뭔, 뭔 짓이야? 아! 저거는 치즈버거요? 이거는 문어입니다. 오, 진짜 맛있겠다. 이십 링깃이래요. 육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남편이 허락해줬기 때문에 너무 신나죠? 저거 진짜 맛있겠죠?
아, 이거 사진 좀 찍고 가게. 여기 앞에서 먹을 수 있대요. 연기가 많이 오지만 또 이런 맛 아니겠습니까? 저희 이거 사태 다섯 개씩 열다섯 개 해서 이십사 했습니다. 그러면 얼마죠? 육천 원이라고?
칠천이백 원, 삼백 원 중복이야 이거?
응.
이게
이거 하나 시켰고요. 이게 lamb, lamb 브리아니입니다. 이게 사실 밥이 이렇게 보이지만은 제 손이 이 정도니까요. 아, 이게 오백 밀리리터 물이니까요. 이 정도예요. 밖에 비가 엄청 와요. 그리고 저렇게 들고 계시는 것들은 다 로티 티슈라는 엄청 큰 건데요. 근데 로티 티슈 하려면은 사십 분, 육십 분 기다린다고 하니까 하지 않았어요. 여기 진짜 정글 같아요. 소리가. 야, 야.
왜 이리 나요? 옆에는 덩굴인가 봐. 나무.
그러니까 덩굴을 감, 덩굴이 감싸고 있나 봐. 근데 덩굴마저 굵은데?
And selected bus routes will be operating for twenty-four hours from thirtieth August to thirty-first August. Let's celebrate Merdeka!
야끼소바 빵은 없네?
<laughs> 제 양말이 낑겨서 안 돌아가요. 말레이시아 날씨 미쳤습니다. 하늘이 엄청나요. 그리고 여기도 빨간불에 사람들이 엄청 지나갑니다. 이럴 거 신호등을 했나? 여긴 진짜 외국의 뷰네요. 오! 여기입니다. 카페인 크래프트. 여기는 이렇게 생긴 곳이고요. 어, 그런 것 같아. 여기 뭔가 디저트 같은 것도 팔고 계셔요. 그리고 여기 내부 자리도 있는데 음, 밖에도 다 시원해요. 그래서 밖에 앉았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시켰습니다. 이거는 스트로베리 프라푸치노, 이거는 골드 어쩌건데 사실 honeycomb 프라푸치노래요.
허니 뭐라고
Honeycomb. 그 벌집. Honeycomb 캔디가 들어가 있다고. 이게, 이게 honeycomb 캔디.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하다. 저는 지금 어제 밀린 닭보를 하고 있고요. 준이는 음료를 다 마셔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더 하러 갔습니다. 여기도 양이 되게 많네요. 깜찍. 어머, 어머. 어제 못 온 수영장 또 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여기 너무 친절하고 벌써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맛이 없으면 이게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어, 그래.
음, 잘 먹겠습니다.
어, 샤.
음, 이게 진짜 장난 아닌 맛입니다. 이 껍데기가. 여기 일 층에 이런 카페 마시는 것도 있어요. 가격은 이 정도입니다. 저는 아메리카노 숏, 숏 사이즈로 시켰습니다. 어, 여기 보니까 삼성페이도 되네요.
작아.
그 옆에 큰 거 하셨어야 돼요. Thank you.
똑같은 거 같은데?